아, 오늘은 프렌치 스타일 앤틱 가구를 설명해 드리려고요. 아, 앤틱 가구 종류가 다양하죠. 그러니까 저희는 가구를 세트로 사라는 얘기를 잘 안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프렌치 앤틱 스타일은 고전적인 거를 오래 사용하신 분들이 무료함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한, 한두 개 정도 약간의 프렌치 스타일, 약간 동화책을 보는 느낌, 여성스러운 느낌을 살짝 살짝씩 이렇게 보관을 해주시면 무료함을 느끼지 않습니다. 옆에 저희가 약간 미국식 침대가 이렇게 세팅이 돼 있어요. 무거워 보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프렌치 스타일 프로방스한 그런 식탁을 옆에 세팅을 해놨어요. 그래서 집도 마찬가지로 아, 이 다이닝이 너무 무거우면은 프렌치 스타일로 바꿔주시잖아요. 그럼 소파는 묵직하게 가고 티비 따위는 다시 컨트리하게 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행동 공간 안에서 반경이 너무 거리가 짧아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저는 다양하게 쓰시는 걸 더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가구를 고르실 때 기본, 요즘에 이제 식탁, 다이닝 이렇게 막 통판, 통원목 이렇게 좋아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가구는 가족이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한 번, 두 번, 그래서 세 번을 이렇게 해서 홑겹으로 이렇게 붙입니다. 그러니까 친환경으로 만들다 보면 원목이 휘, 휘었다 펴졌다 하는 그런 롤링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 터진다 하더라도 속 안에서 터지라고 나무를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럼 휘임 현상이 없겠죠. 근데 통원목으로 이렇게 집성을 시키잖아요. 그러면 합판을 대주는 경우도 있지만 만약에 안 대줬을 시에는 나무가 휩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아, 모 연예인이 써서 유명한 그렇게 통판, 이렇게 떡판쪽으로 이렇게 된 거 있잖아요. 통으로 크게 갖고 이렇게 쇠다리 이렇게 들어간 거. 그런 거에 이제 단점은 뭐냐면 이렇게 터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외국에서는 정원도 많고 거실이 많 크잖아요. 그러면은 이 다이닝, 가족이 함께 쓰는 공간 말고 다이닝 공간, 그냥 집 바깥에서 비를 맞춰도 많이 쓰는 공간에서 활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집에서는, 가정에서는 아, 엄마 아빠한테 느꼈던 모성애적 지적 감각을 이런 가구에서 느끼라고 이렇게 보시면, 채 이렇게 보시면 나뭇이파리가 이쪽은 하나 둘, 이쪽을 보시면 하나 둘 세 개예요. 이쪽은 꽃이 피려고 이렇게 재고 있고요. 이쪽은 몽우리가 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좌우측 대칭 구조가 약간 다릅니다. 그리고 이파리 모양도 다르고. 그래서 뭐냐면 죽은 물체에다가 생명력을 이렇게 집어넣는 게 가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라인이 제일 좋은 라인을 고르셨다 이렇게 하시면은 등받이가 좀 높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 그래서 공간감이 커 보이라고. 내지는 등받이가 약간 낮게. 그러니까 한국식 다이닝에서는 저희가 권장해 드리는 가구예요. 그러니까 등받이가 너무 거대하고 높잖아요. 그럼 주방이 엄청 커서 단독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을 때 그 공간의 여백을 메꾸기 위해서 씁니다. 특히나 너무 높은 것들은 원래 음식점 업소용에서 많이 쓰죠. 그러니까 높아서 옆 테이블에 프라이버시를 지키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여기 소품의 데코도 보시면 요즘에는 이제 세 개, 세 개씩 들어가는 아, 식탁도 많아요. 근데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이거는 자리를 더 많이 차지합니다. 이렇게 하나를 의자를 뺐다 놓다 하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다 하더라도 적당히 대각선으로 대화했을 때 가장 안정감과 로맨틱함을 느껴요. 우리가 이야기 스토리라고 그러죠. 그래서 무의식 중에 스토리를 느끼게 해주는 그런 가구입니다. 그래서 이 가구는 보시면 각이라는 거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클래식 프렌치 스타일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엣징이 들어가요. 이게 뭐냐? 이게 테이블이 데스크가 크지만은 이 안에서도 쟁반 같은 느낌, 밥상 같은 느낌을 무의식중으로 느끼라는 거죠. 그러니까 두께 밸런스라든지, 제가 이제 깊은 학문적으로 들어가면 두께 밸런스라든지 이런 것도 있지만은 실제로 시각적인 밸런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채로움을 느끼시고 내 평소에 질리지 않게 여러 가지 다채로운 컬러를 느끼신다 생각이 드시면 관교동 바로크 가구를 한번 꼭 들려보세요. 그럼 저희가